안녕하십니까. 주말은 잘 보내고 계시니까. 예, 나는요 홍시 구경하고 있는데, 홍시. 그죠? 이제 가을이 이래 지나고, 그죠? 겨울이 이제 성큼 다가온다고 이래 홍시들이, 그죠? 예, 겨울 다 돼가 있겠네. 요렇게, 그죠? 예, 잘 익어가고 있으니까 홍시 감, 예, 대봉이시다. 대봉, 대봉이고, 그죠? 예. 예, 겨울, 겨울 맞이하려고 이렇게 밝게지지 않니까. 예. 오늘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그죠? 예. 행복하고 건강한, 그죠? 예. 그런 하루가 되시기 바라고, 예. 분갈이 흙 찍고 내가 또 진짜 가성비 끝내주는 화분, 예. 그거 이제 영상 이래 올려줄 재미있게네. 구경 많이 하세요. 요게 분갈이 흙이시다. 예. 분갈이 흙은 요 우리 엑스플랜트하고 영주에서, 그죠? 예. 우암도에 저기 유튜브에서만 이제 발송이 되는 것이다. 그래, 분갈이 흙은 열한 가지가 들어가 있지 않니까? 열한 가지. 요래 보시면은 상토, 펄라이트, 마사, 강모래, 마이너스, 난석, 훈탄, 제올라이트, 그죠? 예. 제, 저곡토, 그죠? 녹소토, 에스라이트, 그죠? 요렇게 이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열한 가지가 요렇게 들어가 있고, 열한 가지를 요래 저래 잡아 연게, 요게 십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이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씩이. 근데 요 보면 그대로 남아있는 나가입니다. 그죠? 펄라이트, 난석, 그리고 제올라이트, 그죠? 예. 마사토, 그죠? 예. 그리고 이제 강모래, 요런 거는 그대로 남아있고, 녹아갖고, 그죠? 영양분으로 이래 흡수가 되는 게 녹소토, 상토, 저곡토 해갖고, 그죠? 예. 산야초도 많이 긁고, 훈탄, 그죠? 에스라이트 요런 건 다 녹아갖고 영양분으로 이래 흡수가 되는 것이다. 그래갖고 요 보면 이래 알갱이처럼 이래 보이지만은 요게 알갱이 같은 게 이래 손으로 이래 만지면은 가루가 되잖니까. 가루가 돼갖고 녹아갖고 그렇게 이제 흡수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래 섞어 놨는 것도 이래 보면 요렇게 이래 되는데, 요거를 있잖니까 젖은 거는 요렇게 요래 요래 좀 딱 좀 딱 끓이면은 요렇게, 그죠? 예. 젖은 게 요게 이제 요 녹소토하고 이제 요런 게 이제 다 녹아갖고 그래 흡수가 되니디. 그렇게 이제 다육이가, 그죠? 요 심으면은 한 삼 개월만 지나보서 뽀송뽀송한 게 굉장히 이쁘게 그렇게 이제, 그죠? 예, 성장을 합니다. 예. 그래갖고 이제 벌라이트 하고 이제 골고루 많이 섞어 놨잖니까. 그래, 그래, 이 열한 가지를 섞었는데, 그죠? 예. 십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이십 킬로그램에 만, 이만 오천 원인데, 요 택배비까지 요소 다 보내주니데. 예, 얼마나 좋을게, 그죠? 분갈이 흙 요거 끝내주는 것이다. 예, 끝내주고, 그래, 이제 아시면 됩니다. 진짜 끝내준대. 우리 대량으로 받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한테 저렴하게 드릴 수가 있는 것이다. 예, 화분 이제 일 번부터 이래 찍으러 가시디.
요게 이제 일 번이시다. 예, 일 번 찍기 전에 또 이제 당부의 말씀드릴 게 입니다. 야, 우리는 우리 우암도에는 이 화분을 다 직접 생산하는 것이지. 그리고 그저 예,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는 이 화분을 직접 생산해 갖고 도매를 안 내니다. 예, 도매 내면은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 않니까. 그러면 소비자들이, 우리 고객님들이 또 이제 그 사쓰기에 많이 부담이 됩니다. 예, 부담이 돼 갖고 도매를 안 내고 그 도매 가격으로 우리 고객님들한테 바로 직거래를 합니다. 예, 또 두 번째는 직원을 안 씁니다. 직원을 안 쓰고, 그죠? 예. 또 직원 안 쓰고 우리가 될 수 있으면 새벽에 일찍 나와갖고 열심히 많이 만들고 최대한 이쁘게 만들어갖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이쁘고, 그죠? 예, 그, 그죠? 저렴하게 그 쓸 수 있도록 그렇게 공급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또 세 번째는 우리는 그 항아리 공장을 하기 때문에 천연유약을 씁니다. 천연유약을 써갖고요. 보면은 천연유약을 이용을 해갖고 만들어갖고 물마름이 좋고 숨 쉬는 게 좋고 아주 가볍니다. 예, 그렇게 이제 아시면 되고, 이제 그걸 꼭 좀 기억해 주시고, 그게 우리 그 우암도예의 마음이시다. 예, 항상 고맙고 감사하이다. 그래. 또 이제 일 번부터 슬슬 찍어 보시대. 요거, 요게 일 번이시다. 예, 일 번인데 요게 높이가 팔이고, 그죠? 예. 넓이도 요 이래 보시면은 넓이도 요, 요 넓이도 요 보시면은 십 점 오 요래 됩니다. 십 점 오. 예. 종이컵도 이래 놔봅시다. 종이컵 이래 나오면 이렇게 요렇게 돼갖고 이쁘게 요래 돼 있지 않니까? 그죠? 예, 요 이쁘게. 요게 다섯 개에 만 삼천 원씩이디. 이 번은 이 번도 맨 그 크기가 거의 비슷한 것이다. 높이가 팔이고, 요거는 또 이제 넓이가 요 보시면은 십일 나오지 않니까? 십일. 그죠? 십 점 오에서 십일 보면 됩니다. 종이컵도 이래 있지 않니까? 그죠? 예. 요렇게 이쁘게 요래 돼 있습니다. 예. 숨 잘 쉬게 요래 돼 있고, 요것도 다섯 개에 만 삼천 원씩이다. 시키실 때 가 이 번 이래 주셔야 되니디. 요게 이제 삼 번이시다. 삼 번. 삼 번도 요 보면 높이가 칠 점 오. 또 넓이도 거의 비슷하이다. 예, 넓이도 요 보면 십 점 오 이래 나오지 않니까? 그죠? 예. 종이컵도 이래 해놨는데 요렇게. 예. 아, 요로 해야 되시다. 예, 요렇게. 종이컵도 이렇게 이쁘게 요래 돼 있니다. 요렇게 이쁘게 고래 돼 있지 않니까? 요것도 그죠? 삼 번 해갖고 가 삼 번 해갖고 다섯 개 만 삼천 원씩이디. 요것도 이제 그죠요. 보시면 높이가 비슷하이다. 높이가 팔이고 요 넓이가 요 보시면은 요, 요 십일이시다. 예, 십일이고, 그죠? 종이컵도 이렇게 나눠놨잖니까 이렇게 이쁘게 요래 돼 있니다. 요것도 그죠? 야, 사 번 해갖고 다섯 개 만 삼천 원이시다. 요거는 이제 롱부이제요. 예, 롱분도 높이가 이제 십일, 넓이도 요 보시면은 요 팔 요래 되잖아요. 넓이가 팔, 예, 요래 돼갖고 넓이가 팔, 높이가 십일 하고 이렇게 이쁘게 요래 돼 있지 않니까, 그죠? 요것도 다섯 개에 만 삼천 원이시디. 이건 아주 큰 대자보다 더 큰 특대 화분이시다. 높이가 십오, 넓이가 이십일이나 되지 않니까, 그죠? 이십일. 예. 어, 그죠? 요렇게 해갖고 요래 돼 있지 않니까, 야, 요래. 날씨가 좋습니다. 희한하이다, 오늘. 그죠? 예. 얼마나 좋은도. 요것도, 그죠? 예. 요것도 아주 큰 특대 화분을 삼만 오천 원인데, 도매 내면 삼만 오천 원, 도매 안 내고 직거래 하이께네 만 오천 원이시디. 이것도 아주 큰 특대 화분이시디. 아주 큰 특대 화분. 높이가 십오, 넓이도 요 보시면은 그저야 이십일이 넘지 않니까. 이십일이 넘고 창 아주 큰 특대창 심으면 멋지겠니다. 야, 숨 잘 쉬고 물, 물마름 끝내주는 화분 아니까. 야, 이것도 삼만 오천 원인데 만 오천 원 해드립니다. 만 오천 원. 예, 삼만 오천 원짜리를 만 오천 원 해드리니 다 물레 돌리고요. 손으로 박박 끌리다 긁으면 우회된다고요. 팔 아프이더. 팔 번 요것도 아주 큰 특대 화분이시디. 높이가 십육, 넓이가 이십일이 넘잖니까 요거 이십이, 이십일 이래 됩니다. 예. 저희 겁대를 넣어보지만 얼마나 크있겨. 아주 왕특대 아이겨. 그죠? 예, 요렇게 돼 있니다. 요것도 그죠? 삼만 오천 원인데 도매 안 내고 우리 고객님들하고 바로 직거래를 해갖고 만 오천 원에 드리니디. 이것도 아주 큰 특대화분 아이켜. 예, 아주 큰 특대화분. 높이가 십오, 넓이가 이십일이 아이게 이십일. 엄청나게 큰 특대화분. 예, 이렇게 아주 그죠? 야, 멋진 화분 아이켜. 예, 이것도 창 같은 거 막 큰 거 왕대품 심으면 막 끝내줍니다. 예, 찐 찐 찐 찐 진짜 시다. 이게 요게 그죠? 야, 또 삼만 오천 원 아이겨. 근데 내가 이거 직접 다 물레 돌렸잖니까. 물레 돌려갖고요 손으로 빡빡 긁었잖니까. 그리고 팔이 많이 아프이다. 그래도 우연니까 우리 고객님들한테 또 그죠? 예, 도매 가격으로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요게 또 십일 번 아이게 십일 번. 예, 높이가 십, 넓이가요 십삼 점 오에서 십사 이래 되는데 십삼 점 오에서 십사. 예, 그래 갖고 또 이제 좀 그것도 이래 넣어보자니까 아주 크지, 그죠? 예, 아주 좋아. 이래갖고, 그죠? 요게 이제 십 번인데, 이거 요 십 번 아이게 십 번인데 요거 사천 원에 드립니다. 사천 원에. 요게 또 십일 번 시대, 요 십, 높이 십에 넓이 또 십삼 점 오. 종이컵 이래 놓고요. 이쁘게 아주 좋아. 하하하하하, 아주 좋아. 그죠? 얼마나 이쁘고, 그죠? 좋을게 뿌듯하이드. 이게 또 사천 원 아이겨. 사천 원. 시키실 때가 십일 번 이래 해주셔야 되니디. 요게 십이 번 아이게 십이 번. 십이 번도 아주 얄쌍하고 이쁘이다. 요게 높이가 십이제요. 요게 넓이가 십삼 점 오에서 십사 되잖니까. 창 중대품 심으면 아주 좋아. 하하하하. <laughs> 내가 생각해도 웃기다. 이게 또 그죠? 예. 요게 십이 번 해갖고, 그죠? 십이 번 해갖고 요게 또 그죠? 사천 원 아이게 사천 원. 아이고, 사천 원이시다. 요건 또 롱분 아이게 롱분. 예, 롱분. 예, 십오 점 오. 넓이는 또 십 점 오, 십일 이래 되잖니까. 요 이쁘게 요래 잘 빠졌니다. 굉장히 고놈 색이고 미남이시다. 미남. 예, 아주 미남이시다. 예, 요게 만 이천 원인데 할인해갖고 오천 원에 드리니다. 십사 번도요, 참, 요즘 참 이쁘고 안정감이 있니다. 요것도 높이가 십에 넓이가 십삼 점 오에서 십사 이래 되잖니까. 그죠? 예. 좀 겁도 넣어보시도. 신고도 많이 남네 뭐. 그죠? 예. 희한하이다, 희한해. 예. 희한하이다. 희한해. 요것도 만원짜리를 사천 원에 드립니다. 요 십오 번은 대자시대이 잘 봐야 되니데이. 밥은 잡산니껴. 여기 보시면 높이가 십이아이겨. 넓이는 십칠이시더. 예, 요것도 이래 보시면은 요렇게 아주 넓제요. 넓고 물마름 좋고 아주 가볍니다. 이거 대자분 아이겨. 요것도 이만 원인데 할인해. 할인 들어가고 팔천 원에 드리니데이.
요게 또 십육 번 아이겨. 십육 번인데 요게 높이가 맹 요게 십이 점 오에다가 넓이가 요 보시면은 십칠 아이겨. 십칠. 그 아주 큰 대자 아이겨. 대자인데 이래 보소. 예, 넓이 좋고 물마름 좋고 가볍고 막 끝내줍니다. 요거. 예, 끝내줍니다. 요거, 요거. 요것도 그죠? 예, 이만 원인데 팔천 원에 드립니다. 요 보소. 요거는 뭐 그죠? 예. 요 보소. 모양을 이쁘게 막 한참 꾸몄니다. 뭐 그죠? 예. 압구정동 가도 될시다. 예. 요게 그죠? 십삼. 넓이가 그죠? 예. 요 십칠. 예, 되십니까? 예. 얼마나 이쁘이까. 미스 코리아 나가야 될시다. 예. 요렇게 요렇게 해갖고 요것도 이만 원짜리를 팔천 원에 드립니다. 요거는 아주 참하게 생겼니다. 그죠? 예. 아주 참하게 이, 그, 이쁘게 생겼니다. 요것도 십이, 또 넓이가 십칠, 아주 큰 대자 있죠. 예, 이렇게 쫙 해갖고, 야, 멋지게 또 딱 물마름 좋고 가볍잖니까. 요게 또 이제 여기서 이렇게 가보면 요것도 이만 원인데 요거 팔천 원에 드립니다. 야도 키 큰 아저씨가 이거 키 큰 요거 그죠? 줄 아저씨 아이케. 요거 줄. 예. 높이가 이십일이나 되는데 이십일. 요 넓이도 보시면은 십이나 되잖니까. 아주 이쁘게 쫙 일자로 미남이시다. 미남이래요. 아주 미남처럼 잘 생깁니다. 요것도 그죠? 야, 이만 원인데 팔천 원에 드리니디. 아유, 요거는 뭐 키가 어, 아주 큰 그죠? 예. 왕왕 특대. 근데 왕왕 키다리였시 아이게. 요거 높이가 그죠? 예, 이십칠이나 됩니다. 이십칠, 이십칠, 이십팔 이래니다. 예, 요거 넓이도 보소. 예, 십이나 되잖니까. 예, 넓이도 십이에서 십삼. 예, 넓이도 십이에서 십삼. 이런 거 마이오니움 키 큰 거 심으면 끝내줍니다. 예, 요것도 그죠? 삼만 오천 원인데 만 오천 원에 드리니디. 아유, 요거는 키 큰 아지매시다. 키 큰 아지매. 아주 키 큰 왕왕 키 큰 아지매. 높이가 이십팔. 예. 넓이도 요 보시면은 십삼 아 이게 십삼 그죠? 야, 요 보시면 요 보소. 야, 허리 짤룩한 게 그 아지매 참 키 크고 좋네. 그죠? 예. 요것도 그죠? 예. 요거 삼만 오천 원인데 만 오천 원에 드리잖니까. 오늘도 요래요래 다 찍었니다. 요래요래 요래 다 찍었고 오늘도 고생하셨고 그죠? 예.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에 보시대. 가니데이.